오늘의 저녁은 대전 유생촌 돈가스 뷔페. 유생촌은 생각보다 자주 오게 됐는데 그 이유는 바로 가지 때문이다. 사실 가지나 이런 야채들을 구우면 얼마나 잘 굽겠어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가지를 딱 먹어본 순간 가지 특유의 향과 그 훈연된 맛이 같이 나서 와, 진짜 맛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를 올 때면 항상 먹곤 한다. 사실 돈가스 뷔페인데 지금 돈가스 얘기는 안 하고 가지 얘기만 했다. 뭐 그만큼 맛있다는 뜻이었다. 일단 돈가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엄청 맛있다기보다는 갓 튀겨서 나왔기 때문에 바삭바삭하고 질 좋은 고기를 썼다라는 게 느껴지는 정도였다. 소스는 우리가 아는 경양식 돈가스의 소스라고 보면 된다. 그거보다 살짝 조금 진하다랄까? 그 외에도 치킨, 생선 등 다양한 돈가스가 있었다. 마지막 접시는 디저트를 담아왔는데 계절과일이 있었고 맛있는 요거트가 있어서 정말 배부르게 먹고 올 수 있었다. 다음에도 또 가야겠다.